여러분 이 편이에요.
나 상자 같이 넣으면 안 돼.
네?
상자, 상자 있잖아.
네.
같이 넣으면 안 되냐고.
같이요?
네.
무슨 상자요?
되죠. 상자, 음,
일단 우리 밑으로 내려가서 사냥부터 하자요.
큰, 잠깐만요. 저 상자 좀, 어, 이 상자 말이에요.
그 상자 왜요?
이거.
그거예요. 같이 하고 싶다고요?
네, 같이 놓고 싶다고요.
어디다가요? 어디다가요?
언니, 언니 옆에 있는데요.
여기요?
아니, 언니 옆에.
저요?
여기, 아니요.
여기요? 저 방이요?
네.
제 방 왜요?
그냥요.
알았어요.
그럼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. 어, 삼 층도 있었네. <laughs>
여기 제 층이에요.
집이요?
그거요? 어디다가요?
아, 코피겠지.
됐어요?
얘 애기 잠깐 바꿔줘. 봐줘.
네.
나 콧물. 나 콧물.
자, 어? 빨리 내려오세요.
저 잠깐만요, 정리하고.
좀 어지럽죠, 여러분?
아휴, 아무것도 없어.
어디 계세요?
집에만. 아, 아, 저, 자, 저 잠옷 좀 벗고 올게요.
자, 이제 밑으로 내려와요. 잠옷 안 벗어도 돼요.
아니, 잠깐만요. 저, 언니, 우리 옷, 옷 갈아입는데도 놓을까?
어디에요? 저 방이요?
저, 자, 저 삼 층이요.
왜 제 방에다가.
그냥 같이 가, 갈 수 있게 하면 안 돼요?
여긴 제 방입니다.
그럼 이 층 있잖아요. 이 층은 저 잠깐 옷 좀 벗을래요.
네.
<laughs> 옷 벗고. 옷 좀 벗으자요.
이렇게
알아요, 저도. 잠깐만, 어머니, 아.
됐습니다.
잠깐만요, 저도 안
여기다 넣어놔야지.
잠깐만, 여기였지? 이거 먹고, 먹고, 먹고.
됐습니다. 어, 누가, 어? 뭐지? 어? 어? 잠시만. 저 보이세요?
어디 있는데요?
설마 처음부터는 아니겠지? 줘봐요. 거기 아닌데. 어, 잠시만요.
밖에 좋아요.
예수님이 들어왔네요.
저 이름 부르지 마요.
때렸네. 모르고 때렸어요.
하지 마세요.
으아! 응.
왜 제 거를 사용하고 있어?
아, 미안해. 누구 왔나?
네, 왔어요.
아! 어?
아, 하지 마요. 제 폰으로. 여기에요. 됐죠? 아, 님 방은 없어요.
어?
<laughs>
상자가 왜 하나 더 있어? 요?
아, 그거, 그거. 그거 님 방이잖아요.
네? 저 방이요?
네.
네.
전 제 방으로 올라가겠습니다.
아, 왜요?
자, 이제 사냥하러, 오! 어, 누구야?
어, 뭐지?
어, 예준. 아, 때리지 마요. 아, 방칸. 도망가기. 도망가기.
꼬꼬마, 언니가.
도망가기. 도망가기. 아.
나 삼 층으로 올라갈게요.
<laughs>
이제 또 올라가라.
자, 이제 자자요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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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삼 층으로 올라갈게.
하지 마세요. 하지 마요. 자, 여기서 자자요, 이제.
어, 잠깐만요.
아, 밤에만 잘 수 있어.
아직 밤이 아니에요.
전 제 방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아, 여기 아닌데.
저 삼 층으로 올라갈래.
네. 아, 나 배고픔 달았어.
우리 같이 자기로 했잖아요. 같이 자기로 했잖아요.
오케이. 자, 사냥하러 갑시다.
사냥? 밤인데도?
여기 좀비 옵니다.
어쩌.
밤인데도 사냥을 해?
나 칼 줘.
칼 없어요. 안 만들었는데. 아, 하지 마요. 하지 마요. 아, 하지 마. 내가 칼 만들어줄게.
언니, 내가 이거 상자 옮기려고 했는데 내 상자 하지 마.
응.
아, 상자가 없어. 아,
됐어요. 한 명씩 줄 거야. 자, 여기요.
상자. 잠깐만요.
자, 여기요. 아, 하지 마.
난 간다.
저기요. 자, 여기요. 여기요. 검 받으세요. 자, 밑으로 내려와요. 맨 밑으로.
잠깐.
어, 이제 침대예요. 이제 자야 돼요.
아,
그거 안 자면 괴물 옵니다.
어, 칼 있다. 음.
자, 이제 자요. 자러 갑시다. 응? 자러 갑시다. 어? 여기가 아니었나? 아, 여기가 아니었어. 밑에였어. 거기 아니에요. 맨 밑에입니다. 전 잡니다.
잠깐만요.
어떡해! 지금 실, 안 돼.
근처에 몬스터.
야, 너 혼자 놀아. 왜, 왜?
그냥 죽이러 가야지.
도와주라니까. 어? 엄마 놀자요.
Oh my god.
엄마가
아, 징그러.
엄마가 그만 줄게요.
죽였다.
아, 잠시만. 됐어요. 이제 없어요. 어, 나 자야지.
되겠다. 아, 같이 가요! 어.
빨리 오세요. 야, 빨리 자야 돼.
왜?
자요, 빨리. 빨리 자요. 밑으로 내려가요.
어디? 응? 네.
<laughs> 아유, 찾으러 갑시다. 빨리 오세요. 빨리, 빨리. 자야 됩니다.
아휴. <laughs> 오빠도 자.
빨리 자요.
오빠 침대 어디야?
빨리 자요. 나 왜 그러고 자고 있대?
오빠 왜 빨리 자? 어, 잠깐.
우리 사냥하러 가야 돼요.
오.
사냥하러 꼭.
잠깐만요. 저 칼 없어요.
아, 칼 줬잖아요.
칼 들고, 아니, 칼 들고 올게요.
네, 맨 밑으로 와요.
네.
아, 아. 내 목소리가 이상해졌음. 두두두두두. 슬쩍.
아, 몇 층이야? 아, 진짜 헷갈려 죽겠네요.
아무도 없네. 진짜 없는데요? 저기 있다.
아, 저, 왜 저 놓고 가세요?
오케이. 여러분, 보지 마세요. <laughs> 너무. 어, 제가 줬잖아요.
음, 저 칼 없는데 좀. 아, 기다려. 칼 들고 오려고 그런 거예요. 저 잠옷 벗고 올게요. 잠옷. 아, 잠옷. 왜 내가 이것만 있냐? 저 이제 어디에요?
일단 밑으로 내려와요.
어디냐고요?
저 여기요. 아, 애들이, 돼지가.
저 케이크 있는데? 저 케이크는 있어요. 한 개밖에 없어요, 근데.
어, 어, 찾아야 돼요, 먹이를.
어디냐? 아이, 진짜 헷갈려.
집 찾아와야 돼요. 멀리 가도.
어디인데요?
여기 무인도 같아. 아, 무인도래.
어, 어.
어디 있지?
오.
언니 어디 있어?
저요? 멀리요.
아, 알죠.
오케이.
아잉, 엥.
그냥 막 죽여요. 봐요.
응, 어디?
어, 나 길 잃었다가 아니고.
아, 없어, 여기.
깊은 산 속에 있어요.
산이 어디야?
등산해요, 이렇게.
산이 어디지?
아, 어디 갔을까?
어, 저기 있다! 어, 사라졌네? 왜 사라졌? 왜 사라?
오!
어, 왜 사라졌다? 야, 나 먹을 거 없잖니!
양 두 마리가 있네요, 여기.
저기, 에이, 언니, 나 바다로 갈 테니까 만나.
오, 진짜 많아, 여기.
언니, 나 바다로 갈 테니까 만나자.
저 바다 아니에요.
아, 그러니까 바다로 갈 테니까 만나자.
미안하다, 닭들아.
언니 어디냐니까.
저요? 어디 섬이에요.
섬? 섬? 섬이면 올라가야 되죠.
네. 오, 돼지다.
어디로, 어디로 올라와?
전 여기 있어요.
아이, 진짜 왜 나만 외톨이냐고. 에이, 어?
어, 저 길 잃은 것 같은데. 아니네.
오! 두 개! 언니, 나 두 명도 아닌데 두 개야. 하.
저기 고기.
저기 집이 보이는데?
아이, 뭐야, 가, 고기 없어. 어... 아이고.
아, 언니 만나고 싶은데.
오, 아기양. 아기양 살려줘야 돼. 걔 법이야. 아, 애기양 죽이지 마요.
아, 언니 좋겠다. 많아서. 나 없는데, 아이. 한 개밖에.
찾아요, 애기.
애기라고?
애기, 애기는 죽이지 마요.
네. 저 애기 안 줄, 안 죽이게. 아, 다시 다른 데로.
안 보이네. 이제 딴 데로 가야 돼. 오, 득템. 소고기가 있습니다, 여기에.
언니 나랑 같이 오지.
오.
왜 나만 외톨이가 돼가지고.
안 왔잖아요.
난 집으로 갈래요.
저기 아기양이 있네. 아기양아, 내가 여기 감싸줄게.
예, 뭐야야.
움직이지 말고. 아, 귀여워라.
응, 나랑 같이. 얘 키울 거야, 양?
됐어. 여기 안에 잘 있어?
언니, 언, 에이.
아니다.
양 어디 있냐? 양 어디 있어?
어떡해, 내가 갇혀버렸어요.
뭐지? 언니 양 어디 있냐니까.
왜요?
양 어디 있어? 언니, 양 어디 있어? 밑에 있지? 아니면 옆에?
됐다. 저 이제 올게요.
언니 어디 있어?
저쪽에 멀리요.
에이, 나도 같이 오지.
저 올게요.
언니,
네.
음, 음, 사냥을 하고 싶은데도 없어. 산에도 가고 싶은데도.
그럼 저랑 같이 다닐래요?
네.
양 찾으러. 자, 오세요. 저 보이죠?
어디? 어디?
저 보이죠?
어디? 아, 여기 있네.
빨리 오세요. 저기요, 빨리 와요.
네.
저 뒤따라와요. 올라와요.
네, 응. 으차, 으차, 어. 아잉, 다시 올라. 산에 올라가기는 힘들다니까요. 그쵸?
전 보이네요, 님이. 아, 그냥 내려가요. 일로 와요. 그냥 내려와요.
내려와요? 에이, 괜히 왔네.
자, 여기 양이 있습니다.
네?
자, 빨리 와요. 저한테 빨리 빨리.
으, 으, 으.
여기, 여기 빨리 와요. 빨리 빨리. 아, 죽이지 마. 진짜. 아, 아, 미안해, 미안해요, 미안해요.
어디 있지? 어디 있다? 아.
자, 다 일로 오세요.
응, 어디에요? 집이야? 아.
일로 오세요.
응. 자, 어, 어, 오빠!
저기 소가 있습니다.
아이, 죽어버려.
자, 이렇게 죽이는 겁니다. 바로 봤죠?
어디요?
아, 일로 오세요.
어, 어디 있지?
저, 오세요. 아, 때리지 마세요.
때리면 안 되지.
그럼 추방시킨다. 빨리 오세요.
어디?
여기 올라갈 겁니다.
어?
올라오세요.
아, 왜 안 되지?
네, 바로 가요. 그 위로 빨리 올라와요. 내가 선생님이나?
응, 아니야. 아, 왜 안 올라가냐, 이거. 안 돼.
됐어요. 빨리 올라와요. 올라오세요.
네.
자, 그럼 여기까지만 할게요.